안녕하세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어, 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평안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일은 또 주일이죠, 그렇죠? 어, 주일이지만 또 함께 예배를 어, 드리지 못해서 너무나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내일 주일도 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예배 실황을 통해서 어, 가정에서 여러분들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함께 예배를 드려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바로 그 공간이 열린문 교회고요. 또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또 가장 연장자가 인도하는 그 예배, 바로 그 연장자분이 저를 대신한 바로 목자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속에 나와 있는 모든 찬송과 또 말씀을 새기면서 함께 여러분들 거룩한 주일, 안식하는 주일 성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알쏠은잡, 알면 쏠쏠하고 은혜스러운 잡학사전 성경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의 주제는 마가 요한의 다락방으로 여러분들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서 준비하라. 자, 어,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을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큰 다락방이에요, 그죠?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바로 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 바로 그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 요한의 다락방 사건 여러분들 먼저 어, 보시게 되면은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아주 굵직한 기독교 역사의 두 개의 사건이 그곳에서 생겨나게 됩니다. 먼저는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예수님께서 마지막 열두 제자들과 함께 나누셨던 그 장면이 나오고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 어, 잡히시고 또 십자가에서 어, 돌아가시고 난 이후 이제 여러분들 부활하셨잖아요. 그죠? 어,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은 이제 승천하시기까 승천하실 때에 어, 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합심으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하였더니 바로 그 오순절이 되었을 때 성령이 그 각자의 머리 머리 위에 지금 이렇게 불이 붙어가지고요, 뜨겁게 강림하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여러분들 그림으로 표현을 해 놓았는데요. 이러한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것도 바로요, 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마가 요한의 다락방은 과연 이 예루살렘 성에서 어느 위치에 있을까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 그림만 봐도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대충 어, 예루살렘 이 성의 그런 위치들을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죠? 이곳은 지금 황금돔이 있는, 예전에는 <clears throat> 거대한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던 그런 자리고요. 또 성전 미문이 여기 있고, 또 겟세마네 교회가 여기 있고, 뭐 승천교회, 뭐 이제 여러분들 그렇게 여기는 눈물교회, 나중에 한번 또 가보시겠습니다만은 눈물교회가 있고요. 또 이렇게 성벽을 따라오다 보게 되면은 여기 분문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통곡의 벽, 통곡의 벽이 있고요. 또 이 벽을 따라 내려오게 되면은 또 사자의 문이라고 하는 그 문이 보이는데요. 자, 바로 그 밑에 보게 되면은 지난번 저와 함께 보았던 닭울음교회, 또 여러분들 또 다른 말로는 성베드로 기념교회, 바로 이 위치에 있고요. 바로 바로 그 옆에 어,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함께 떠나보게 될 마가 요한의 다락방 교회가 바로 이 위치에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 있죠, 그죠? 자, 그런데 이 현재 마가 요한의 다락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락방이라고 하니까 뭐 우리 집으로 말하게 되면은 뭐 어, 잡동사니 같은 거 막 집어넣는 그런 공간이 다락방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데요. 지난번 어, 이스라엘 현지 사람들의 그 가옥 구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죠, 그죠? 일 층 공간은 주로 어, 짐승들과 아니면 이제 일하는 사람들이 또 부엌같이 또 여러분들 어, 꼴방같이 그런 방들이 있는 것이 일 층 구조라고 한다면, 이 층의 구조는 주로 사람들이 거하고 또 식사하고 잠을 자는 또 응접실 같은 그런 기능을 하는 곳이 바로 이 층 구조, 바로 일, 이 층의 구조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 바로 이렇게 이 층에 있는데요. 이 층은 그 당시 응접실, 또 침실, 뭐 식당이면 식당, 사람들이 쉬는 공간이면 그런 쉬는 공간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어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어, 앉고도 넉넉한 그런 잔치를 그 당시 만찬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이 층은 그 당시 뭐 이제 여러분들 뭐 마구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만은 오늘날의 일 층은요, 어, 다윗 왕의 가묘가 있는 그런 또 위치가 바로 일 층이 되는 거예요. 다윗 왕의 가묘, 여러분들 어, 이스라엘 가보게 되면은 참 신기하게도요, 뭐 다윗 왕의 가묘, 또 아니면은 또 뭐 아브라함의 가묘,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의 가묘, 뭐 많은 가묘들이 있어요. 그렇다 해가지고, 해가지고요, 그 가묘들 속에 그 당시 어, 실제 인물의 유해가 있었느냐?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또 관광객들을 위해서 또 그 자리에 그 역사적인 상징물이기 때문에 그런 가묘들을 많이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바로 이것도 다윗왕의 가묘가 지금 어, 두어서 어, 예루살렘 그리고 이 예루살렘 성의 역사적인 권위를 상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날의 마가 요한의 다락방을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실제로 거주하는 이 층 공간이 바로 그 당시에 어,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둘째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유월절 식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준비하신 곳이 또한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고요. 세 번째 보게 되면은 이 최후의 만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최후의 만찬장이 된 이 집의 주인은 여러분들 성경에 분명히 마가 요한의 집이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네 번째, 이 층 공간이 있는데요. 뭐 지금은 어, 이천 년이 지나면서 수많은 이제 침략과 또 공격을 받아가지고요, 예루살렘 성이 뭐 허물어져 버렸던 그런 때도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그 건물이지는 않겠지만 실제로 그 건물은 아니에요. 그 대신에 바로 그 공간에다가 똑같이 세워놓은 바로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을 오늘날 우리 성도님들이 성지순례를 하시면서 찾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아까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던 일 층에 다윗왕의 가묘가 있다고. 자, 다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 층은 다윗왕의 가묘고요. 또 이 층은 마가 요한의 다락방인데, 자, 어, 이 일 층입니다. 어, 창문에 이렇게 창살이 쳐져 있죠. 이것이 바로 <clears throat> 다윗왕의 가묘가 되겠고요. 자, 다윗왕의 가묘의 이 입구에 들어갈 때쯤 되게 되면은 이런 글씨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어, 다윗 왕의 묘, 다윗 왕의 묘라고 히브리어로 또 아랍어로 영어로 새겨놓은 문표를 볼 수 있고요. 바로 그 옆을 지나가게 되면은 이런 어, 공간이 문이 보입니다. 계단을 통해서 조금 내려오게 되면은 문이 보이는데 이 문을 통해서 회랑을 쭉 지나가죠, 그죠? 회랑을 지나가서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이 다윗 왕의 가묘를 이렇게 조성을 해 놓았습니다. 물론 아까도 제가 잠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다윗 왕의 가묘 안에 다윗의 실제 유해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의 유해는 지금 어디 있느냐? 그것도 모릅니다. 벌써 수천 년이 흘러버렸기 때문에 어, 다윗 왕의 그런 어떤 가묘 또 묘지가 실제로 어디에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이 역사성을 굉장히 부각하고 강조하기 위해서 바로 이 예루살렘 성, 바로 다윗성이니까, 다윗성이라고도 불리니까 바로 이 다윗 왕의 가묘를 통해서 그 성의 역사적이고 또 성의 어, 여러분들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를 바로 부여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어, 이 층 다락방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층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길은요, 어, 다윗의 가묘에서 나와서 그 옆길로 가보게 되면은 이제 반대쪽으로 가는 길이, 길이 있어요. 자, 반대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어, 다시 반대쪽으로 올라가죠, 그죠? 반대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어, 다시 이런, 어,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으로 들어가나요? 이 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다시, 어, 계단, 진짜로 이 층을 올라가는 계단을 만나게 됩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쭉 올라가죠, 그죠? 쭉 올라가서 또 다시 <laughs> 문이 있습니다. 아니, 마가 요한 다락방 가면서 제가 제일 힘들었어요. 왜 그리 문이 많은지요? 계단도 많고. 그러니까 자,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어, 성지순례를 하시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운동을 좀 하셔야 됩니다. 어, 성지순례가 관광이 아니고 진짜 순례거든요. 바로 이런 높은 데의 그 계단들을 막 올라가는 그런 불편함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계단에 다 올라가게 되면은 바로 문이 하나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데, 이 문을 통과하게 되면은 여러분 바로 이곳이, 바로 이곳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셨고 성령님 또 오순절 성령 강림이 현장이 되었던 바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우리가 들어왔는데요. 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여러분들 이제 최후의 만찬교회라고 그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어, 이게 라틴어인데요. 라틴어로 코에나 크룸이라고 그렇게 불리기도 하고요. 어, 코에나 크룸이라고 하는 그 만찬교회, 야고보 틴토레이라고 하는 화가가 이렇게 예수님과 그렇게 만찬을 하는 그런 장면을 어, 그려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그림은요, 실제 마가 요한 다락방의 내부 구조입니다. 뭐 여러분 사진 보게 되면은 기둥들도 이렇게 있고요. 기둥들도 있고요. 여기에 또 뭐 이슬람 어, 밀랍이라고 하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마루판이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어, 지금 어, 지금 뭐랄까 뭐랄까 모자이크처럼 되어 있는 그런 구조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 어, 안타깝게도요, 이제 우리에게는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성지예요. 성지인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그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 어찌 보게 되면은 우리 초대교회 중에서 가장 초대교회예요. 어, 일대 가장 첫 교회가 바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바로 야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여러분들도 그 초대교회의 첫 번째 성도님들이 모인 예배의 터이기도 하지만 또 이곳에 성령님께서 직접 임재하신 곳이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에서는, 우리 개신교에서는 또 여러분들 뭐 로마 카톨릭, 동방정교회 할 것 없이 굉장한 보물처럼 여기는 곳이 바로 이곳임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것은 <laughs> 이곳이 여러분들 이렇게 이슬람 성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슬람 성전이 되어버린 것은 뭐냐면은 천오백십칠 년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군대 그들이 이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고 나서 예루살렘 전체를 이제 자기들의 성지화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면서도 바로 이것을 자기들의 성지로 꾸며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래도 뭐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시간이 지났으니까 또 지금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지금 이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고 있으니까 바로 이것은요, 어, 이슬람의 성지뿐만이 아니고 우리 개신교에서도 우리 어, 기독교죠, 그죠? 기독교 종파들에게서도 굉장히 중요한 성지가 되었고요. 또 유대인들에게도 이곳이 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안에서 어, 이 안의 공간을 뭐 기독교, 또 여러분들도 이슬람, 또 유대교 이 세 종교가 함께 쓰는 그런 공간이 어, 되어버렸습니다. 아무튼 그런 안타까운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락방 내부를 보게 되면은 너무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은 우리의 성지고 우리의 첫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이슬람의 흔적들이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먼저 보게 되면 여러분들 보세요. 이것이 지금 어, 마가요한의 다락방의 내부 구조인데 이 내부 구조 중에서 어, 이거죠. 이것은 이제 이슬람, 그 무슬림 예배드리는 바로 메카를 향하고 있는 미랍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로 말하게 되면 강대상하고 똑같은 그런 기능을 하는 거고요. 또 보시게 되면은 어, 마가 요한의 다락방의 한쪽 벽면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 어때요? 어, 코란이 적혀 있어요. 코란이 적혀 있고요. 또 스테인 글라스로 되어 있는 이 유리창은 여기에도 코란이 적혀 있습니다. <laughs> 마가 요한의 다락방인데 이런 어, 이슬람 상징물이 있다라고 하는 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그렇지만 이곳에도 보게 되면은 희미하게도 예전 바로 이것이 어, 우리 기독교, 우리 기독교의 성지였음을 알려주는 이것이 바로 어, 최후의 만찬교회라고 했던 것을 알려주는 흔적은 하나가 딱 남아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바로 이거 이 건물이 이 구조가 보이시죠? 이 구조도 이 그 당시 성전 구조였는 성전 구조의 한 벽면이었는데 이슬람 사람들이 이곳을 내려가는 계단을 삼기 위해 가지고 완전히 파괴하지를 않았는가 봐요. 그랬더니 바로 이곳에 이곳에 있는 어, 이 조형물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새가 보이죠, 그죠? 이 새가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 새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여러분들 잘 모릅니다만은 천주교 신자들에게는 어, 우리는 성찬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천주교 신자들에게는 이것을 우리 성찬을 성체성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체성사의 상징물이 바로 펠리컨이라고 하는 그 새인데 펠리컨의 조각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펠리컨을 보고 아하, 바로 지금 이것이 이슬람 사원이 아니고 이슬람의 사원이 아니고 성만찬 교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유일하게 증언해주고 있는 조각물이 바로 이거예요. 펠리컨. 자, 펠리컨이죠. 그렇죠? 성체 성, 성사의 상징이 펠리컨. 왜 펠리컨이 성체 성사의 상징이 되었느냐? 자, 어, 우리는 개신교는 모릅니다만은, <clears throat> 잘 모르십니다만은 카톨릭을 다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이런 얘기를 하죠. 이 펠리컨이라고 하는 이 새가 모성애가 굉장히 강해요. 모성애가 강해서 먹을 것이 떨어져 자기 새끼가 굶게 되면은 이 펠리컨은 자신의 가슴살을 떼어서 자기 새끼에게 먹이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펠리컨이라고 하는 이 새를, 펠리컨이라고 하는 이 새를 성체 성사의 상징물로 여기면서 이렇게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다가 이렇게 조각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것 하나가 딱 남아있는 우리 개신교의 상, 우리 기독교의 상징물이 되는 거예요. 자, 어, 교회 내부에 오게 되면은 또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것은 어, 교회 내부에 이런 올리브 나무가 한 그루 딱 서 있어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죠? 이 올리브 나무는 어, 청동으로 만들어진 그런 어, 올리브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마가요한의 다락방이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슬람이면 이슬람, 기독교 각 종파들이면 기독교 각 종파, 유대교면 유대교, 이렇게 세계 종파의 성지가 되다 보니까 이제 서로 평화하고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골고리 나누고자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올리브나무 한 그루를 어, 마가 요한의 다락방의 상징물로 어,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영상 해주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서로 나누어 취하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왕국이 임할 때까지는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는 마시지 않으리라.
네가 하는 그 일을 속히 하라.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라. 너희는 이를 행하면서 나를 기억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즉 너희를 위해 붓는 것이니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은 너희와 잠시 함께 있겠노라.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그것으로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 알리라. 평안을 전하노니 곧 나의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르니라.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도 말라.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으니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보라, 너희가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홀로 둘 때가 오나니 지금이 바로 그때노라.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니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 이 말을 너희에게 하는 것은 내 안에서 너희가 평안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겠으나 기운을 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 영상 잘 보셨습니까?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이천 년 전 어, 굉장히 어, 뜨겁고 어마어마한 역사의 사건이 일어났던 바로 그 현장 마가요한의 다락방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첫 교회가 바로 마가요한의 다락방이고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이렇게 놀랍게 여러분들 역사하신 것도 바로 마가요한의 다락방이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어, 신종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터가, 또 우리가 함께 찬양하는 바로 이 터가 마가 요한의 다락방으로부터 시작된 것을 여러분들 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어, 기쁜 마음으로 또 여러분들 성령이 충만한 마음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평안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여러분들 주일 성수 꼭 하시고요. 제가 보내드린 영상을 통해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